아, 너무 고마워요. 어떻게 이렇게 귀한 그림을 다 선물해 주시고. 요즘 두각을 나타내는 아프리카계 작가라는데 이 작가도 알지?
그림을 평가해달라는 이사장.
아, 이 작품 직접 보니까 어때?
처음에 그 신선함에 사람들한테 주목 많이 받고 그랬었죠. 근데 알고 봤더니 후배 작품을 표절한 거였어요.
표절이라고 말하는데 실망한 이사장은 말없이 떠난다.
매번 그림 선물 받으시면 저한테 평가해달라고 하시거든요. 근데 저도 가끔은 그런 자리가 좀 불편할 때가 있습니다. 그게 좀 싫어서 그랬었습니다.
표절이 아니라고 판결이 났습니다. 당연히 사과하셔야죠.
사과만 하면 모든 일이 끝나지만
이봐요.
작가님 그 말씀 때문에 제가 이사장님께 괜한 오해를 받았습니다.
이게 몇 번씩이나 전화하고 또 찾아와서 따질 일이에요?
게다가 제 전화도 문자도 일부러 다 무시하셨죠.
아,
무례한 행동 아닙니까? 당연히 사과하시...
아니요. 다신 전화하지 마세요.
집요한 진 변호사의 사과 요구.
여보세요?
경찰에 신고하기 전에 그만하세요.
미안합니다. 우린 그 말만 들으면 돼.